저는 노숙을 3년 했고요. 누가 날 찾지도 않았고 내가 누구한테 다가갈 그런 마음도 없었고 그냥 살다가 흔적 없이 사라질 존재로 생각하고.
사랑하는 와이프를 하늘 아래 보내고 나서 술에 빠져가지고 살기도 하고 수면제를 엄청 복용하고도 목숨이라는 게 쉽게 끊어지가 않더라고요.
네.
아유, 오늘 합주하는 거 좀 구경 왔습니다. 예, 실례 좀 하겠습니다.
아, 네. 네.
그날 저기 공연을요, 저희가 이제 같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껴서 저희 멤버들이 한 몇 명이 껴서 하려고 다리를 놔주셔가지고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전혀 부담 없으시게 하시던 대로 하시면은
네. 꽃피다 바로 가볼게요. 네.
그렇게 해서
혹시 조언해 주실 거 있으시면 이렇게.
없는데요. 잘하시네요. <laughs> 잘하셔가지고 되게 재밌다 저 사람 되게 즐기고 있다. 그러면은 연주를 잘하든 못하든 우리는 그 사람한테 더 배우고 갈 때가 있거든요. 봄날 밴드는요, 이 밴드를 너무 하고 싶은 사람들이에요. 그게 느껴져요. 와, 이거는 약간 배틀 붙어도 되겠는데 싶을 정도로 이분들의 공연은 그냥 들어옵니다, 마음속에.
우리가 봄날 밴드가 지금까지 85번 공연을 했는데 이제는 아, 내 자신은 밴드의 것이고 관객들의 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되더라고요. 최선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느리지만 괜찮아!